라타로티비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삼천삼백육십 개가 넘는 사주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궁극의 감명서 비전적 천수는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적 천수는 에이포형 크기로 총 육백육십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편집은 처음부터 끝까지 육십 간지의 기둥을 기준으로 해서 갑자, 갑인, 갑진, 마지막에는 계해까지 기둥을 중심으로 해서 편집을 하였습니다. 사주 초심자라도 자신의 사주 명식만 안다면 그 기둥을 찾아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것이 비전적 천수입니다. 사주의 원리, 역사, 격과 국의 이론, 천간의 이론, 지지의 합병충 해파, 신살, 수많은 사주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이 스스로 사주를 배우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편집하였습니다. 수많은 엉터리 학원, 지멋대로 학원에 가서 엉터리 이론을 배우시고 사주라고 말씀하시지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비전적 천수 영상은 백십이 회까지 올라가 있습니다만 실전적 천수 일 기 영상 이백사십이 개, 실전적 천수 이 기 영상 오백팔십육 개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적 천수 몇 번 엔터 하시면 비전적 천수와 같은 순서의 자료들이 등장합니다. 충분하게 실전적 천수 영상으로 비전적 천수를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 다시 등소평의 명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이 등소평의 명식, 갑진, 임진, 무자, 임술, 시라는 등소평의 명식을 찾는데 십 년 이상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술시에 태어난 등소평의 명식은 정확합니다. 이 등소평의 명식은 보면 볼수록 고개가 숙여집니다. 저는 결코 장꾀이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중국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한국을, 이 한반도를 동란으로 몰-, 몰아간 거의 천 번 가까운 침략 과정 중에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중국과 관련된 전쟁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등소평은 중국 사람의 입장에서 볼 것 같으면 거대한 산맥이고 거대한 흐름이다 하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역사상으로 삼 대의 영웅이 있습니다. 세종대왕, 이순신, 박정희. 오천 년의 배고픈 역사를 끝내준 박정희가 우리에게 있듯 중국에게는 등소평이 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등소평의 명식을 보고 또 보면서 아, 이런 모습의 사주가 진짜로 등소평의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생각하게 됩니다. 원래 팔월 이십이일 날 등소평의 생일날 양력입니다. 등소평의 시주를 알고 이십 년 공부한 사주의 마무리를 하는 것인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외람되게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등소평의 명식을 보다 보면 사주의 두려움이 그만큼 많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등소평 사주 공부 들어갑니다. 천구백사 년 팔월 이십일이 등소평의 생일입니다. 등소평은 모택동보다는 열한 살 적습니다. 모택동은 천팔백구십삼 년 생입니다. 그런데 등소평은 천구백사 년생이고 박정희 대통령은 천구백십칠 년 생입니다.
자, 십칠 년생 어, 박정희 대통령은 혹시 제가 틀릴지 모르겠습니다. 대충 그 정도 좀 됩니다. 확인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바로 이 영상을 스톱시켜 놓고 박정희의 생시, 생년을 확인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생입니다. 정일군과 박정희가 같은 해에 태어났고 인디라 간디도 역시 천구백십칠 년생입니다. 자, 등소평은 천구백사 년생입니다. 천구백사 년이 어떤 때냐 하면 일본이 조선을 점령하고 있을 때 천구백오 년이 을사보호조약을 체결했던 때이니 조선이 점령한, 일본이 점령한 그때가 등소평이 태어난 해입니다. 갑진, 임진, 무자, 임술. 토가 셋, 수가 셋, 금이 하나, 목이 하나. 이 등소평의 사주를 볼 때마다 사실은 두려움이 앞섭니다. 너무너무 사주가 맞구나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됩니다. 등소평의 일간은 무토, 무토는 진토와 술토라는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술이 붙어 있으면 당장 본인에게 트러블이 생기고 본인이 다치거나 큰 사고를 입을 텐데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다행입니다. 어쨌든 무토는 진과 술이라는 튼튼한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등소평은 등씨 집안에서 아들을 못 낳았습니다. 본부인이. 그래서 등소평의 아버지가 아들을 놓기 위해서 첩을 여럿 들였던 모양입니다. 그 첫 번째 첩의 아들에서 태어난 자식이 등소평, 등씨 집안의 장남이 되었습니다. 등소평은 딩샤오핑입니까? 이 이름은 사실은 나중에 정해진 이름이지 그 앞에는 다른 이름들을 썼습니다. 자, 어쨌든 등소평은 일간이 뿌리가 튼튼하지만 신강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월에 태어난 무토라 신령, 거기다가 자신을 지지해주는 토는 진토와 술토뿐입니다.
뿌리가 있어서 아무리 바람이 불을 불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는 있지만 약간은 신약한 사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상을 많이 겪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 등소평의 명식에서 가장 강한 세력은 수입니다. 수는 임수, 자수, 임수가 있지만 신자진 수국이란 이것이 바로 거대한 물을 이루고 있어서 이 사주는 종재격의 모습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갑목이란 편관이 있지만 종재격의 모습을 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가종재격이냐 종재격이냐 다투고 싸울 수는 있지만 종재격의 모습을 가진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중국이 흘러가는 방향, 모택동과 공산당의 세력들이 흘러가는 방향으로 등소평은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등소평은 첩의 자식이는 하지만 아버지가 많은 땅을 가진 지주였기 때문에 유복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모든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낙관주의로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등소평은 아시다시피 키가 아주 적습니다. 일 미터 뭐 오십팔이다 육십이다 얼마다 하는데 정확한 것은 제가 지금 찾지 못하겠습니다만 모든 것을 낙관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등소평은 집안에 돈이 많아서 정치학을 혁명의 산실인 프랑스에서 공부하기 위해서 프랑스로 정치학을 배우기 위해서 유학을 갔습니다. 천구백사 년, 천구백입니다. 천구백, 아, 사 년이야. 천구백이십 년 등소평이 만 열여섯 살일 때 상해에서 프랑스 마르세유로 가는 배를 타고 공부를 하러 프랑스에 갔습니다. 우리가 등소평의 살아온 일생을 제대로 알아야 이 사람의 명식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까지는 충칭, 충칭에서 공부를 하고 천구백이십 년에 상해에서 마르세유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공부를 하, 하러 프랑스에 갔습니다. 프랑스에서 만 십육 세에 갔는데 만 이십삼 세, 사 세 될 때까지 프랑스에 있었으니 정확하게 몇 년도에 프랑스에서 파리를 떠나 모스크바로 갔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모스크바에서 스물네 살 때 첫 부인을 만나서 결혼했으니까 파리에서 모스크바 대학으로 간 시점에 일 년 정도 있다가 결혼했으니까 약 육 년에서 칠, 팔 년을 파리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니 우스갯소리 말을 하자면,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만은 이 오늘의 사주 감명과는 관계없는 이야기입니다만은 등소평은 영어보다는 프랑스어를 유창하게 잘했을 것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프랑스에 있으면서 누구를 만났느냐 하면 자기보다도 여섯 살 많은 주월래를 만났습니다. 주월래를 만나서 이천이십사 년 오 년경에 만나서 공산주의 활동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시절에 벌써 한 사 년 오 년간 파리에 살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파리에서 육, 칠 년 살다가 공산주의 이론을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모스크바로 갔고, 거기에서 만난 장시위안이라는 여성과 스물네 살에 천구백이십팔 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등소평이 천구백사 년생이니 만 이십사 세 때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장쉬위안이 딸을 놓고 난 다음에 출산을 하고 난 다음에 애가 죽고, 바로 애가 죽고 산후풍으로 죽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때 이십사 세에 결혼, 만 이십사 세경에 결혼해서 만 이십육 세경에 자식을 놓다가 아내도 죽고 자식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천, 이제 공산주의 공부를 하고 마누라도 이제 죽었으니까 중국으로 가야 되겠다고 돌아와서 중국 공산당에 들어갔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에 중국 공산당 지부, 바로 말하는 지금 옛날에 동남부의 강서성에 있던 공산당 소비에트 지구, 지구에 들어가서 천구백삼십일 년에 결혼했는데 등샤오핑, 등소평은 공산주의 이론과 맞지 않는 행위를 하고 발언을 한다고 해서 체포되어서 감옥에 들어갔고 팔 개월인지 일 년 있다가 새로 결혼한 부인과 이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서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구 년에, 그러니까 만 스물아홉, 서른이 되어서 세 번째 결혼, 여자인 쥐린과 결혼했습니다. 등소평은 일생에 처가 세 사람 있었습니다. 등소평의 원국사주에 보면 임신의 임, 무자의 자, 임술의 술, 재성이 셋 있습니다.
등소평의 사주와 결혼 세 번 했던 것이 딱 맞아 떨어집니다. 물론 원국에 재성이 셋 있다고 해서 부인이 셋인 것은 아닙니다. 다처 여러 처가 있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재성의 세력이 대단히 강합니다. 이 재성이란 건 처이기도 하지만 사회적인 업적이기도 하고 일간이 무토라 내가 겪어야 할 고초이기도 합니다. 이 등소평의 사주는 임수가 둘, 지지의 신자진 수국 삼합이라 어마어마한 물이 이 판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간인 무토가 뿌리를 술토 무토에 가지고 있으니 진토야 수국 안으로 휩쓸려 들어갔다 말았다 한다고 해도 일간이 튼튼하기 거지없는 것은 분명합니다. 자, 편관이 갑목이 연간에 이렇게 외로이 있습니다. 초년에 보면 그렇게 고통을 많이 겪어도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통관이 됩니다. 버텨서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화가 없기 때문에 화는 인성이기도 하지만 육친으로 보면 인성입니다. 그러나 화가 없기 때문에 하늘이 준 고통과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비견은 둘이나 비견급제는 비견은 둘이나 있지만 화가 있었으면 수의 세력을 수금의 세력을 초년부터 제압할 수 있었겠습니다만 그렇게 제압하지 못했습니다. 그 운은 바로 삼육대운의 병자대운부터 오육대운의 무인대운까지 어마어마하게 삼십 년 동안 들어와서 이때부터 풀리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에, 천구백삼십구 년입니다. 구 년에 결혼할 때가 바로 만 삼십오 세, 병자대운이 오기 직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이 등소평의 이론은 본인이 가종재격, 종재격의 명식이지만 천간표리가 있어서 스스로 수보다는 약하지만 버텨내겠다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천간표리로 인한 등소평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요사이의 정치인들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검사 노릇을 하며 기두목 서방 노릇하고 술집에서 왔다 갔다 하는 여자를 데리고 산 와이씨란 사람도 그렇고, 사기란 사기는 다 치면서 자신을 도와준 성남의 토착민들, 외지로부터 들어와서 가난해서 성남에 토착했던 사람들의 신세를 갚는다고 모든 불법에 눈을 감아주는 이모 씨라는 인간도 그렇고, 그에 비하면 정말로 등소평은 큰 대륙과도 같은 느낌을 갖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를 비하하고 등소평을 너무 치켜 세우는 것 같습니다마는 인간 등샤오핑의 입장을 본다면 분명히 훌륭한 사람은 틀림없습니다. 거의 박정희에 필적할 만한 훌륭한 사람이란 것은 분명합니다. 이런 수의 세력을 극복하고 대운의 영향을 받아서 말년에 큰 업적을 이룬 것이 등소평입니다. 이십일 세기 주역점 한 권으로 여러분의 운명을 판별할 수 있습니다. 운이다 역학이다 명리는 계절과 타이밍의 학문입니다. 지금은 안 되면 조금은 참아야 될 것인지 될 것이기도 할 것입니다. 파란 카드 한 장, 빨간 카드 한 장으로 점을 보는 점단 행위는 끝났습니다.
해당 페이지에 들어가서 운을 보시고 움직일 것인지 움직이지 않을 것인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삼백팔십사 케이스의, 케이스의 경우가 있으니 파란 카드 한 장, 빨간 카드 한 장으로 결정, 그것을 충분히 아실 수 있습니다. 파란 카드 중에서 열여섯 매를 사용해서 상대의 마음 알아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스톱시켜 놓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